자티비 삼십만 축하해요. 감사합니다.
Good win tonight, fighting.
하나, 둘, 셋. 파이팅! 가자!
파이팅!
자이언츠티비 삼십만 축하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 삼십만 드디어 달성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사복도 팔 번. 브랜드에서 나온 거예요.
아, 네.
팔 번 보이길래 내가 산 게 아니고 와이프가 샀어요. 와이프가 사와가지고.
제가 오늘 굉장히 분한 날인데 삼십만 구독자 정말 진심으로. 네.
저희 그 자이언츠티비 구독자 삼십만 명 모든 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게 네.
오! 삼십만?
야, 보건이가 해봐.
나 그런 거 잘 못해요.
나 또한 잘 못해.
Congratulations, Congratulations.
구호가 좀 돈독하거든요.
얘보단 내가 낫다.
뭐가요?
외모?
아이, 그런 거 없습니까? 일 등 보건이.
철원이.
이 등이 두성이랑 민재.
그럼 너는?
어?
꼴찌?
난 꼴찌지. 아, 나, 그리고 삼 등 진이. 진이 삼 등, 금메달, 은메달, 동메달, 그리고 나는 예선 탈락.
어.
근데 그 잘생긴 거랑 컨텐츠랑 무슨 상관이에요?
아니, 일단 입담을 한번 보는 거죠.
일 등 민재.
근데 맞긴 해. 야구를 야구를
지금 뒤에 배경에서 빛이 나잖아 지금.
야구를 너무 잘하고. 아니에요.
꼴찌 꼴찌. 독주 중에 독주. 그래서 그냥 폭주 그냥 완전 뒤처지지 않게.
그치.
아, 근데 딱히 부정 안 하십니다.
아니에요. 꼴찌예요 저는.
어.
아, 영혼 일도 없어요.
근데 개인적으로 교정까지 이뻐 보이면 진짜 일 등 같아.
아, 그치 그치.
교정기
맞아. 요즘 일 등이네 진짜. 너가 일 등이긴 해 진짜.
<laughs> 좋아한다 좋아한다.
롯데 삼십만 축하합니다. 화이팅! 지금 내가 화이팅 해야 되는데.
입수 귀신의 집 중에
저희 팀이 저희 팀이 가을 야구 가게 된다면 제가 뭐 입수든 귀신의 집이든 어디든 다 가을 야구만 가도 제가 하겠습니다.
삼십사만 되면은 삼십사 분을 모시고 그럼 삼 층에 트레저스 커피를 제가 한 잔씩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 더 사십만을 향해 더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구독자 삼십만 정말 축하드리고요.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덕수고 주장즈. 왜요?
한태형을 주장이라고 하면 안 되죠. <laughs> 저 때까지가 다 주장이었죠.
어, 일 년 사이에 많은 게 바뀌었다?
전 주장이잖아요. 바뀌었죠. 똑같아요.
축하드립니다. 삼십만. 예, 어, 음, 감사합니다. 응원해주셔서.
상남자 특집 한번.
상남자 컨텐츠를 할 수가 없어요.
왜요?
저밖에 없으니까. 혼자요? 혼자 합니까? 원래 발톱 감춘 겁니다.
요즘 감성을 잘 모르시네. 삼십만 미리 축하하고 있어요. 아, 카메라 어, 잡돌이 한번 할까? 어, 그래, 들어주면 뭐. 저희 자티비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조금 더 많이 그래야 자티비에서 영상들이 올라옵니다. 지금 묵혀놓은 게 한 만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저희가 많이 이길 테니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자티비 화이팅!
영어 있잖아요.
무슨 영화?
내 친구 해라 빨리.
근데 그거를 왜 내는 거예요? 그들 전화를 몇 통 받았어요.
아, 진짜요? 뭔지 알아?
아니요, 꼴보기 싫다고. 손아섭이 바로 보자마자 저한테 링크 날렸다니까요. 뭐 하는 짓이냐고. 형이 팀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는데 이러면서. 뭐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
네.